도착. 브런치. 뿅! 뿅! 서봐. 서강유콩 나 진짜 오랜만에 와보거든.
저도 진짜 오랜만에. 너무 좋지, 서가앤크.
맛있겠다. 너도 먹어볼래? 어?
응? 응?
안 돼.
오픈한다고 얘기하자마자 거기
아이고, 잘한다. 얼굴을 갖다 댄다. 훈련돼 있어.
어, 훈련까지. 야, 이모는 진짜 사진작가라고 해도
<laughs> 여기서 가끔 공연하지 않냐?
어, 공연할걸요?
여기서?
어. 어, 쌤이 좋아하는 자라 아니에요, 자라?
어, 나 자라 좋아해.
그러니까.
아, 아직도 있어?
어, 여기 엄청 큰 차도 되다. 아, 그래요? 돈 많이 버셔야죠.
<laughs> 알았어.
해질 때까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에. 아, 네네. 아토. 찾았다. 와, 좋다. 띵동. 와! <laughs> 진짜 넓어. 말해. 그래, 나 빠져온 거 너무 좋아.
고객님들 다 자기 집에 싱크대 저거 놓고 싶다고.
어.
아, 인스타 많이 하시네.
아니, 이거 유튜브인데? <laughs>
아, 유 대박.
위에 거 먹자.
이거?
어.
이거.
고르곤졸라. 좀 왔지?